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저번 영상에 이어서 오늘도 실내등 작업을 할 건데요. 제가 어떤 문제가 있는지 좀 확인해 보고 왔거든요. 그 사이에 저번 영상에 댓글을 좀 달아주셨더라고요. 구독자분들께서 또 봐주셨던 분들께서 댓글을 남겨주셨는데 어떤 걸 잘못했는지 알 것 같아요. 제가 그 커넥터를 잘못 본 것 같아요. 커넥터 이 지금 정보를 보고 작업을 했었는데 이 커넥터 모양이 예를 들어서 커넥터가 이렇게 있다면 제가 번호를 일, 이, 삼 번을 이런 방향으로 보고 제가 일, 이, 삼을 확인을 했거든요. 근데 이게 아니고 이렇게 보고서 일, 이, 삼을 해야 되는 거였어요. 그러니까는 일, 이, 삼 번이라면 제가 거꾸로 봤으니까 제가 연결한 거는 일, 이, 삼으로 연결해야 되는 거를 삼, 이, 일로 연결했던 겁니다. 그래서 저번에 제가 그 테스트 했을 때 그 말도 안 되는 현상이 일어났나 봐요. 그거를 댓글에 이렇게 달아주셨더라고요. 그래서 그 글을 읽고 나서 아, 이게 잘못됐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그거에 대해서 수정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고, 두 번째 제가 살짝 현타 온 게 있었는데 그 자료를 찾다 보니까 인터넷에 재밌는 거를 팔더라고요. 뭐냐면 제가 이렇게 지금 구매를 해왔는데 이게 보이세요? 이렇게 하나, 그리고 요거, 요거, 그리고 이거 대고 그릴 수 있는 도면이랑 마지막으로 이렇게 옷걸이까지. 아니 이렇게 잭바이잭으로 팔더라고요. 아, 이거 보고 좀 현타가 왔습니다. <laughs> 물론 가격이 제가 그냥 요거, 요걸로 구매했을 때보다는 조금 어, 가격이 되긴 하지만 어쨌든 이 너무나도 간편하게 작업할 수 있는 잭바이잭을 팔더라고요. 아예 이게 배선을 이렇게 만들어서 파시는 것 같아요. 거기에 너무나 친절하게 이 <laughs> 옷걸이까지, 옷걸이까지 주시는 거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모든 이 제품을 하나 세트로 팔더라고요. 이 실내등까지. 그래서 이거를 한번 구매해봤어요. 궁금해서 구매를 하긴 했고, 와, 이 도면도 이걸 대고 그냥 그리면 되는 거잖아요. 와, 그래서 이거를 구매했는데 이걸 굳이 작업하고 있는데 왜 구매했냐? 어, 요거는 제가 수정을 할 겁니다. 댓글 달아주신 분들의 말씀대로 그 배열을 이제 바꿔서 오늘 수정할 거고 아마 금방 끝날 것 같아요. 그리고 새로 구매한 거는 저 모닝에도 실내등이 없거든요. 이 열에 이 열 실내등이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새로 산 거는 저 차에 한번 작업해 보려고 해요. 이렇게 작업하는 거와 잭바이잭으로 작업하는 게 얼마나 그 작업성의 차이가 나는지 한번 비교해 보려고 합니다. 어차피 저 차도 달아야 되니까요. 그래서 지금 작업할 건데 어, 오늘은 좀 이렇게 짧게 영상을 찍어 보려고 해요. 그 이렇게 작업하는 영상은 최대한 건너뛰고 짧게 짧게 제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길어지면 또 이렇게 막 작업하는 거 이제 뻔하잖아요. 너무 이렇게 지루할 것 같아서 조금 스피드 있게 편집을, 어, 작업 자체는 빠르, <laughs> 빠르진 않겠지만 제가 편집을 그렇게 해서 영상 자체를 좀 빠르게 이렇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요 수정한 작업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제가 작업을 하기 위해서 미리 이게 선을 다 지금 뜯어놨어요. 저기 뒤에도 미리 이렇게 뜯어놨거든요. 지금 작업을 하기 위해서 다 이렇게 뜯어놨고, 요게 문제였던 거죠. 요게 이렇게 바라보고 일, 이, 삼이어야 되는데 제가 이렇게 바라보고 일, 이, 삼으로 생각을 했던 거예요. <laughs> 굉장히 어이없는 작업이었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일 번, 이 번, 삼 번입니다. 그래서 일 번이 상시전원, 이 번이 접지, 삼 번이 도어 감지 센서입니다. 가운데 이 접지는 똑같았지만 상시랑 도어가 달라졌기 때문에 제가 그래서 뒤에 버튼을 눌렀을 때 앞에 불이 들어오는 어이없는 현상이 일어났던 거죠. 이 작업을 지금 얼른 해볼게요. 순서에 맞게, 제가 이거 순서에 맞게 지금 얼른 작업하고 오도록 할게요. 어, 이렇게 연결 작업이 다 됐습니다. 이게 기존에 있던 선을 자르고 연결하다 보니까 조금 지저분해지긴 했는데, 이렇게 바라봤을 때 첫 번째 선 상시 전원에 파란색을 연결을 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선에는 접지를 연결했습니다. 그리고 요 삼 번, 세 번째 선에는 요 보라색으로 해서 도어 감지선으로 사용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앞에는 이렇게, 어, 작업이 끝났고, 여기를 앞에를 조립을 해볼게요. 네, 이렇게 일단은 지금 이제 꼽아는 놨고 조립은 하진 않을게요. 테스트를 해봐야 되니까 이 상태로 냅두고 요 뒤로 와서 지금 선도 이렇게 지금 빼놨거든요. 요 선 작업이 이것도 이렇게 바라봐야 돼요. 이렇게 바라봤을 때 왼쪽부터 일, 이, 삼 번입니다. 일, 이, 삼 번이고 거기 일 번이 도어 감지선, 이 번이 이제 상시, 삼 번이 접지입니다. 네, 여기가 이제 접지여야 되는데 지금 파란색 돼 있으니까 검정색이 일로 와야 되고, 이제 파란색이 이제 상시로 해놨기 때문에 상시가 가운데로 와야 되고 도어 감지선이 이 끝으로 와야 됩니다. 어, 그렇게 작업을 지금 얼른 해볼게요. 네, 이렇게 연결했습니다. 지금 이렇게 봤을 때 일 번, 일 번이 도어 감지로 이제 연결했고, 이 번이 상시, 삼 번이 접지 이렇게 연결했습니다. 그래서 얘는 커넥터를 꽂고 이제 얘는 넣어줄게요. 이렇게 잘 넣어주고, 제발 잘 되라. 여기 반대편도 지금 이렇게 뜯어놨거든요. 요것도 바로 작업하고 오겠습니다. 네, 여기도 이렇게 연결을 잘했습니다. 커넥터를 꼽아주고 잘 꼽았습니다. 너도 잘 돼야 된다. 이제 배터리 연결할 거고요. 일단 임시로 이렇게 연결해주고 테스트를 해볼게요. 참 별거 아닌 작업인데 오래 걸렸어요. <laughs> 일단 시동을 네, 시동 켠 상태고, 이 상태에서 도어등을 키면 어, 불이 안 들어오죠. 불이 안 들어오고 문을 열면 뒤에도 불이 안 들어오거든요. 지금 문을 열면 짠! 오! 오, 들어온다, 들어온다! 오! 들어와요, 들어와요! 이야, 들어온다! 문을 닫으면 앞에 꺼지고 뒤에도 꺼지고, 이야! 뒤에 꺼졌어요, 꺼졌어요. 다시 문 열어볼게요. 이제 문을, 문을 열면 짠! 아, 들어옵니다, 들어옵니다. 닫으면 꺼지고, 이제 개별로 불이 켜지는지 볼게요. 뒤에 거를 수동으로 눌렀을 때, 아, 들어옵니다. 수동으로 불이 들어와요. 여기 밝기를 본다면 문 열었을 때 한 이 정도? 이 정도의 밝기가 됩니다. 드디어 들어온다. 우와. 네, 잘 달았습니다. 아, 별거 아닌 일에 조금 오래 걸렸네요. 제가 직접 배선 연결하는 작업은 이렇게 완성이 됐는데, 아까 얘기한 대로 요 잭 by jack 있잖아요. 이 작업으로는 얼마나 쉽게 작업할 수 있는지 요걸로 한번 여기 검정색 모닝 얼른 해볼게요. 이 차도 작업을 위해서 배터리를 뺄게요. 여기도 여기를 탈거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뒤에 위치를 잡고 구멍을 내서 연결해 보도록 할게요. 얘는 이제 선 작업할 필요가 없는 거죠. jack by jack을 할 거니까. 뒤에 구멍을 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요. 요거 할게요. 아니, 이렇게 jack by jack으로 하는 거면은 정말 간단할 것 같아요. 아무나 이렇게 쉽게 작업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똑같이 여기다가 장착을 할 거거든요. 이게 들어있는 것도 제가 구매한 거랑 똑같은 게 들어있더라고요. 요거 똑같죠? 버튼 있는 요 램프 요건데, 어, 똑같이 달게요. 요거를 이렇게 장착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한 요 정도로 놓고 각을 잘 맞추고 이렇게 그렸고 자를게요. 네, 이렇게 구멍을 잘 냈어요. 크기를 대보면 오, 딱 맞아요. 잘 들어갈 것 같아요. 일단 지금 꼽지 말고 이대로 냅두고, 여기 작업은 이제 끝이에요. 나중에 선만 꺼내서 꼽기만 하면 됩니다. 아주 쉽죠? 배선 작업이 없기 때문에 여기는 이제 여기까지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따가 선 연결할 거고 반대쪽도 뚫을게요.
음, 네, 여기도 이렇게 잘 들어가죠. 나는 완, 완전히 꼽진 않고 이따가 배선이 오면은 그때 작업하도록 할게요. 일단 여기는 여기까지도 끝입니다. 이렇게 작업이 됐고 이제 선 연결하면 됩니다. 선 연결하기 전에 여기서부터 이제 앞에까지 선 연결하려면은 이제 옷걸이가 <laughs> 필요하겠죠. 여기에 같이 동봉되어 있던 옷걸이로 해볼게요. 길이가 살짝 모자란 느낌이긴 한데 그래도 한번 찔러볼게요. 근데 일로 이렇게 가서, 아, 근데 길이가 좀 짧네요. 얘는 길이가 많이 짧습니다. 그렇다면 이 옆으로 해서 한번 통과하고 여기 옆쪽으로 와서 이렇게 가는 걸로, 이렇게 꺾어서 꺾어서 이렇게 가는 걸로 해볼게요. 동봉된 선이 케이블 이렇게 생겼거든요. 큰 커넥터 하나, 그리고 옆에 작은 커넥터 하나, 그리고 이렇게 길게 돼서 뒤에까지 갈 수 있는 커넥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커넥터는 여기에 메인 커넥터, 여기 일 열에 있는 커넥터를 꼽고, 그 다음에 얘는 이 등에다가, 이 뽑은 등에다가 이렇게 꼽는 겁니다. 그래서 얘가 이제 나눠지는 거죠. 앞에 거랑 뒤에 거 두 개로 이렇게 나눠지게끔 뒤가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아주 잘 깔끔하게 연결이 되어 있죠. 커넥터로, 핀으로, 핀으로 이렇게 연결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 메인 커넥터, 이 메인 커넥터를 어, 이렇게 꼽아줍니다. 이렇게 꼽아주고 꼭 들어갔죠? 그리고 이 커넥터는 아까 말한 대로 이거와 이렇게 연결하는 거고, 그리고 이 긴 선은 뒤로 연결해주면 돼요. 뒤로 가는 선을 일단 먼저 뒤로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커넥터가 잘 나왔죠? 이 커넥터는 이제 <laughs> 이제 뭐 배선 작업 필요 없습니다. 그냥 이렇게 돼 있으면 이제 얘를 그냥 꼽으면 돼요. 이렇게 커넥터에 꼽았죠? 그리고 네, 이렇게 다 연결했습니다. 살짝 좀 뜨는데 여기 안에 여기 살짝 뭐가 뒤에 철판 같은 게 있어요. 그래서 아쉽게도 제가 구멍을 이렇게 뚫었기 때문에 제가 어떻게 더 뒤로 당길 수는 없는 상황이고, 그냥 이렇게 놓고 써야 되겠습니다. 재단을 네, 잘못했네요. 반대쪽도 얼른 선 연결해 볼게요.
진짜 작업 중에, 자동차 작업 중에 저는 jack by jack 작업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laughs> 당연한 거겠지만, 와, jack by jack만큼 이렇게 쉬운 작업은 없는 것 같아요. 일단 실패에 대한 어떤 그런 두려움이 없잖아요, jack by jack은. 이렇게 할 수 있는 작업을 <laughs> 저는 뭘 했는지 참. 일단 이렇게 됐죠. 이렇게 된 거를 이제 또 이렇게 뽑아서 이렇게 놓고, 네, 아쉽지만 이렇게 살짝 뜬 상태로 좀 써야 되긴 할 것 같아요. 어쨌든 이렇게 또 작업은 완료됐습니다. 끝이에요. <laughs> 너무 간단하죠. 끝이고 저 앞에 이제 조립만 하면 됩니다. 아까 요거 하나 남은 잭을 여기다 꼽습니다. 여기다 꼽고 이제 선을 잘 밀어 넣어주고요. 이 선이 좋은 게 판매자 분께서 부직포로 선을 다, 다 감아 놓으셨어요. <laughs> 부직포 감을 작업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일단 요걸 이렇게 꼽고 커버 씌워주면 끝납니다. 네, 이렇게 벌써 작업이 끝났어요. 너무나 간단하죠. 여기서 가장 힘든 작업은 이제 선 당기는 작업이 조금 힘들었는데, 그거야 뭐 어쩔 수 없는 작업이죠. 그거는 직접 선을 잇거나 아니면은 잭발잭을 하거나 선 당기는 작업은 똑같이 해야 된다. 대신에 제가 작업해본 바로는 제가 요비선으로, 저번에는 요비선으로 했거든요. 근데 어, 이 옷걸이로 하는 게 훨씬 더 좀 쉬웠습니다. 옷걸이가 이 힘이 있어서 그런지 밀 때 좀 더 이렇게 수월했던 것 같아요. 아까 전에 선 당긴다고 풀렀던 이 고무 몰딩도 다 이제 원상복귀 하고요. 자, 이제 전기 연결을 하고, 그리고 이제 지금 이제 차에 타서 신호 걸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도어를 놓으면 이제 도어 상태에서 문을 열면 당연히 불 들어오겠죠. 그리고 뒤에도 오, 도어도 불 들어옵니다. 문을 닫으면 어, 뒤에서 꺼지죠. 이야. 그리고 개별적으로 불도 이렇게 됩니다. 여기도 아, 잘 되죠? 그리고 불 밝기는 이 정도, 이 정도의 밝기가 돼요. 뒤가 이제 밝아졌죠? 일단 그렇고, 이게 재밌는 게 도어등은, 도어등은 앞에는 끌 수 있는데 뒤에는 못 꺼요. 근데 앞에는 지금 이렇게 지금 도어등이 되어 있잖아요. 근데 껐다 켰다 할 수 있잖아요. 완전 오프. 근데 뒤에는 완전 오프는 안 됩니다. 요거는 조금 단점이긴 한 것 같긴 한데, 문이 열리면 무조건 켜지는 거예요. 이렇게 지금 보면 이 상태에서 지금 제가 여기를 도어로 놓은 게 아니고 완전 오프로 놨거든요. 오프로 놓은 상태인데도 이렇게 문을 열면 뒤에 켜져요. 앞에는 안 켜지거든요. 앞에는 안 켜지고 어, 뒤에는 켜집니다. 문을 닫으면 꺼지고. 이 온오프, 도어에 대한 온오프는 여기서 되는 게 아닌가 봐요. 저기는 무조건 켜지는, 켜지는 상황입니다. 그거 하나 차이가 좀 있고 나머지는 다 잘 됩니다. 이야, 예쁘죠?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 모닝의 이 열 실내등 설치를 다 완료했습니다. 본의 아니게 <laughs> 두 대를 다 설치를 하게 됐는데 그냥 램프만 사서 제가 직접 선을 다 연결한 거랑 jack by jack으로 작업한 거 두 가지를 다 해봤는데 당연히 저는 두 개 본 결과로 jack by jack을 권해드립니다. 이거는 어, 시간도 오래 걸릴 뿐더러 실패 확률이 좀 있어요. 그래서 혹시 이 열 실내등 생각하고 계신다면은 요 작업을 하세요. 돈을 조금 추가하더라도, 돈이 조금 들더라도 이게 훨씬 이득입니다. 제 영상이 이 이 열 실내등을 고민하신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는데, 제가 아무래도 그 유튜브를 뭐 전문적으로 아니면은 본업으로 제가 하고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음 제가 현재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촬영하는 시간 또는 이 편집하는 시간이 너무 지금 좀 없더라고요. <laughs> 연말 갈수록 좀 바쁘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업로드가 잘 안 되고, 네, 작업을 잘 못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에게 죄송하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어쨌든 제가 짬짬이 좋은 주제를 가지고 와서 여러분한테 보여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영상이 잘 안 올라오더라도 너무 이렇게 실망하지 말아주시고, 또 제가 작업하는 거에 있어서 뭐 잘못된 거 있거나 좀 이렇게 미숙한 면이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로 얘기해 주시면 제가 그걸 참고해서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제가 또 다음에 좋은 주제로 와서 여러분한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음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